여러분, 한 번 팔려간 강아지가 7개월 만에 300km를 걸어 돌아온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기면서도 오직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걸어간 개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눈물바다로 만든 백구의 실화. 지금 시작합니다. 1988년 전라남도 진도의 작은 마을 돈지리. 여기 한 할머니의 품 안에서 태어난 하얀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백구. 주인인 박복단 할머니는 백구를 아들처럼 키웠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1993년 가족처럼 지냈던 백구가 낯선 곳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대전의 한 애견인에게 보내진 백구. 300km 떨어진 낯선 도시에서 백구는 모든 것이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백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돌아가야 한다. 할머니가 기다리고 있다. 백구는 자신이 있던 곳을 벗어나 길을 떠났습니다. 산을 넘고 강을 건너고 추위와 배고픔 속에서도 백구는 계속 걸었습니다. 낯선 사람들에게 쫓기고 개장수들에게 쫓기면서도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할머니, 저 돌아갈게요. 먹을 것도 없이 뼈만 앙상해진 채. 그러나 백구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7개월 후 300km를 걸어 진도에 도착한 백구. 온몸은 상처투성이, 뼈만 남은 몰골이었지만 백구는 마지막 남은 힘을 짜내 할머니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할머니는 말없이 백구를 끌어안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백구야, 어떻게 돌아왔니? 백구의 사연이 알려지면서 전국이 감동했습니다. 백구는 CF 모델이 되었고 그 돈으로 할머니 가족이 병원비를 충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백구를 사고 싶다고 했지만 백구는 끝까지 할머니 곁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2000년 백구는 12살의 나이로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백구의 이야기는 영원히 남았습니다. 지금도 진도군 의신면 돈지마을에는 백구를 기리는 추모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곳을 찾아 백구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백구가 보여준 충성심과 사랑, 우리는 반려동물과 함께할 때 그들이 우리에게 주는 사랑을 어떻게 되돌려주고 있을까요? 백구는 단순한 개가 아닙니다. 백구는 우리에게 가족의 의미를 가르쳐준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반려동물은 지금도 여러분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꼭 한번 안아주세요.